이오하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에투샤입니다. 자, 오늘의 버전은 포켓몬스터 XY 미진화체챌린지 난이도 1.5배로 돌아왔습니다. 1.24배 또 충분히 어렵지만 그래도 이제 게임 중반에 너무 루즈하고 1.5배를 한번 해보니까 역시 1.5배만 한 게 없네요. 한번 난이도 1.5배로 XY버전 1트 만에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갑시다. 코리안 몇 트 갈라라? 60타 전에만 깨자. 짜란. 자, 도착. 메이클 보이고. 자, 넌 남캐니 여캐니? 남캐. 자, 이름은 에돌이로 한번 가보자. 에돌이 001로 합니다. 그게 네 이름이군. 정말 멋진 이름이다. 자, 이제부터 너만이 시작된다. 포켓몬스터의 세계로 Let's go. 냥. 한번 1트 만에 깨보죠. 자, 설정 빠르게 남 토너먼트. 자, 스타팅 포켓몬은 메시지 강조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걸 해놓고 내려가면 푹 자고 있더구나. 이웃집한테 인사 걸어보는 건 어떠니? 자, 이웃집 애들한테 인사하면 나는 사다나 그래. 자, 조이마을로 가자. 자, 밑에 올라가서 조이마을, 아니 수비마을. 자, 뭐 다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 여기는 에투샤 001이야. 애구는 어때? 에돌이는 어때? 에돌이. 자, 스타트 포켓몬 선택권 강조하시면 됩니다. 쓱. 오, 핑복, 도토링, 그 다음에 에레키드. 자, 세 마리 중에 한 마리 선택해주세요. 자, 핑복, 핑복, 핑복 끝! 아쿠아단, 그 다음에 이거 마그마단 둘, 바로 그냥 핑복 세 표 끝. 자, 만약에 그러면 에레키드였다면 킹드라 진화있죠. 킹드라. 레지아이스도 진화가 있죠. 레지아이스. 철, 별로, 별로, 별로. 그 다음에 도토링이었다면 별로. 둘 다 별로. 너무 애기 포켓몬이다. 자, 그러면 핑복으로 골라서 한번 진행해보겠습니다. 핑복을 받았다. 자, 그래서 포켓몬 도감도 얻어놓고 한번 진행해보겠습니다. 박세 편지도 얻어놓고요. 자, 잠깐만, 난이도 1.5배면 위에 있는 꼬마의 레벨 몇 짜리 거네? 레벨 9짜리 거네? 어? 위에 있는 꼬마의 이기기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어? 네트볼? 어? 네트볼 잡을 수 있나? 볼을 가지고 있어, 시작부터. 이거 잡을 수 있는 볼이지, 네트볼. 어, 띠용? 캐쿨! 전간석화, 쪼이기, 리플렉터, 전기쇼크. 자, 내려갑니다, 밑으로. 자, 다음, 기다려, 애돌이. 자, 룰은 최초 몬스터 얻은 후부터 룰 시작. 룰 잘 모르면 밑에 더보기란에 룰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전기쇼크. 띵! 괜찮아요? 네네네네네네. 자, 다음, 어머니께 안부 전해줘. 자, 밑으로. 1번 도로. XY 처음에 볼 되게 자주 나오네? 근데 그거 운이야. 오로알스랑 XY랑 똑같은 그 개조 프로그램이거든요. 아이템 지니고 있는 것도 똑같고 설정도 다 똑같은데 그냥 운임. 그냥 볼 나온 것. 자, 내려가서. 아닌가? XY 버전이 볼이 맞나? 오로알사보다? 똑같지. 수미마을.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자, 1번으로. 자, 여기 포켓몬 몰드류 복권이죠. 예. 뭐 키우죠? 도망칩시다. 얘는 잡기도 힘드네요. 도망. 자, 여기서 한 마리 잡고 가자. 포푸니? 아, 별로죠. 얘를 격투 4배 떨어뜨리기, 전기쇼크, 전간석화, 전기쇼크, 금제, 리플렉터, 그 다음에 사운다, 전기쇼크, 그 다음에 사운다, 전기쇼크, 그 다음 사운다, 전기쇼크 마무리, 그 다음에 경험치. 포켓몬스터 XY 버전입니다. 미진화체 챌린지. 아, 카테고리 바꿔야 돼. 포켓몬, 쓱, 오케이. 자, 다음에 왼쪽으로 위로 올라가서 다시 복권 긁기. 자, 다음 포푸니, 핑복. 자, 사운다, 리플렉터. 아니, 얘만 잡으면 레벨업이야, 바로. 사운다, 전기쇼크, 그 다음에 사운다, 전기쇼크, 다음 사운다, 전기쇼크, 다음 사운다, 전기쇼크. 정품칩으로만 가능합니다. 자, 레벨 6! 거잉! 핑복의 모습이. 잠깐만, 노라키. 자, 6세대 미진화체 챌린지 티오표. 자, 1위부터 이렇게 73위까지 나와 있는데, 노라키. 오! 있는데요? 노라키 좋은데요? 노라세우스! 57위! 여기 안에만 있으면 좋은 거야. 그냥 73위. 얘네도 좋아. 얘네도 좋고, 여기 안에만 있으면 좋아. 웬만하면. 오! 오, 57위! 와, 그래도 스타팅 중에는 제일 나아. 노르세우스! 분배! 나쁘지 않나? 한번 확인해보자. 자, 노라키 한번 확인해보겠습니다. 종족가 올라가면 더 좋아요. 노라키 495! 147, 50, 68, 98, 75, 57. 아, 이게 1로 갔으면. 아, 조금 아쉽네. 아, 특공이 1로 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그래도 얘면 좋다. 그래도 이 정도면 그래도 키울만하다. 전간석화 위로 올리고. 그래도 not bad. 자, 그러면 야생 한 마리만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 올라가겠습니다. 인정? 지금 일단 네트볼이 있기 때문에 포켓몬을 한 마리 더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포켓몬들 보겠습니다. 포풀이 나오고, 일단 얘는 도망치고. 자, 다음, 쓱. 자, 원래 PRM 챌린지였으면 안 키웠을 포켓몬. PRM 챌린지, 너즐로 챌린지였으면 노라키 안 키웠을 텐데, 근데 노라키 미진화체 챌린지이기 때문에 티어표가 상대적으로 올라가서 이 친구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컴퓨터에서 다운로드 안 됩니다. 정품칩으로만 가능합니다. 도망. 그거는 제 유튜브에 하는 방법이, 추출하는 방법이 나오긴 있는데, 어린 친구들은 따라하기 좀 힘들어요. 근데 복잡하기 때문에. 시카이저, 쟤도 도망. 자, 다음. 다음. 만약에 없으면 복권 잡아야지. 블래키. 자, 다음. 쓱. 찻. 오! 와! 도치모그!
자, 이번에 여기에 보면, 자, 상향된 포켓몬들이 있거든요. 여기에 스타트 포켓몬 18마리, 네, 플러시 마이농 EV 종족값 505, 그 다음에 네오비트, 볼비트, 그 다음에 피카츄 종족값 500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와, 11위! 아, 근데 풀타입이네. 그래도 11위. 일단 전간석화. 오케이. 티오르기 다음 위험하니까 전기쇼크 한번 치면 죽을라나? 그냥 볼 던지자. 위험하니까. 사데트볼! 자, 포켓몬 도치보고 레벨 317 18 17 제발! 제발 분배망 제발! 쓱. 개망한 것 같은데. 자, 도치보고 쓱. 아, 너프 된 거죠. 원래는 종족값 낮은데 100 올랐으니까. 62, 45, 122, 115, 110, 33 갖다 버립니다. 까비. 아쉽네. 아, 까비. 일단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일단 포켓몬 잡는 방법부터 배우고 갑시다. 자, 파르빗, 화살꼬빈. 자, 다음 싸운다 물대포, 몸통 맞히기. 그 다음 가방 볼, 다음 몬스터볼. 여기 순위권, tier표에 순위권이 있더라도 어차피 종족값이 랜덤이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32%이기 때문에, 그리고 종족값 분배도 랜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포켓몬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tier표에 없더라도 만약에 종족값 많이 올라왔으면 저 tier표 없더라도 좋은 포켓몬이 될 수도 있죠. 두투리오, 노라키. 자, 도망, 쓱. 자, 위로 올라갑니다. 다이로침. 잠깐만, 잡았어요. 잡았어야 되는 거 아님?
The devil's in the detail and good inside.
어? 두투리오 잡았어야.
But how can I hide you without an alibi?
어?
It's a reckless fight without an alibi.
여기 tier표에 있는 애 나오기 힘든데 벌써 3마리나 나왔네. 아, 별로네.
Playing with the monsters,
별론가? 75, 106, 114, 76.
going round like
별로네. 칼춤이랑 싸움알 좋은데?
they brought me alive.
<laughs> 아, 뭐하냐, 영민아! 영민아, 뭐해! 아니, 근데 그거 있음, 여러분들. 어차피 잡았어도 얘한테 빡종했을 거야. 인정? 얘가 처음에 힘들어. 얘 XY 버전이 그래서 힘들어요. 얘 처음에 세거든. 파오리? 어? 이겼네? 전기쇼크! 아이, 못 이기네! 리플렉터. 그 다음에 가방, 상처약, 쓱. 프리즈라이, 사운다, 전기쇼크. 아, <laughs> 오케이. 상처 사고 싸우자. 오케이. 자, 일단은 1패. 아, 1패.
지면 놓아주는 거죠. 아, 끝이야. 한 번에 끝. 봐봐. 여기 어려워 이기기. 아, 여기 어려워 이기기. 근데 빡총이잖아 이러면. <laughs> 이러면 빡총이에요. 근데 이거 XY버전 어쩔 수가 없어요. 레벨 8까지 올리기 룰 못해요? 아, 근데 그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아니면 여기 아무리 조리 나와봤자 여기 랜덤으로 빡총할 것 같은데 파월인데 이 정도면. 이거는 레벨 8까지 가자 여러분들. 1.5배니까 인정? 레벨 8까지 룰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다음부터 가겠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어쩔 수 없어. <laughs> 이거 봐. 유하. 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에투사입니다. 자, 포켓몬 XY 미진화체챌린지 이트. 이번에 룰이 하나 추가됐어요. 난이도가 1.5배니까 그 각지 그
난형이 영화 좀 그만 만들고 말해.
<laughs> 영화 그만 만들고 말하라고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새로운 룰이 추가됐습니다. 각 try 한 번, 한 마리 포켓몬 레벨 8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에하.
자, 그리고 제일 먼저 잡는 포켓몬 성별 수컷. 수컷이면 5,000원 미션. 감사합니다. 짜란. 자, 아니면 남캐니. 자, 갑시다. 에, 돌, 2002. 굿. 그게 네 이름이군. 정말 멋진 이름이다. 자, 그럼 가보자. 포켓몬스터의 세계로. Let's go. 따다다다다다다다단. 펴. 자, 해서 설정 빠르게. 다음 토너먼트. 자, 다음 내려가면 옷차림 체크. 아, 옷차림 미리 체크해봤어야 되는데 옷차림 미리 체크한 다음에 내려갑시다. 밑으로. 아니, 스타팅 빼고 제 1번 도로에서 2번 도로에서 맨 처음 잡는 포켓몬 아님? 자, 이번에도 강조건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까 전에 아쿠아단 핑복 고르신 분 진짜 한 번만 더 골라주세요. 아, 님 아쿠아단 갔으면. 아니, 운이 좋았어. 전트라인 포켓몬 제일 좋았어. 근데 레벨 8 못 찍으니까 어차피 빡종했을 텐데. 자, 일단은 에군 에도리로 고릅니다. 자, 스타팅 포켓몬 세 마리 중에 한 마리. 첫 부케인, 니드런, 팽도리. 이번에 좋은 포켓몬 뽑아주면 진짜 깰게. 팽도리, 부케인, 부케인, 팽도리. 두 표, 두 표?
팽돌이 따악.
이게 팽도리 가겠습니다. 이러면 두 표, 두 표. 원래는 제일 먼저 받는 두 표인데 두 표, 두 표가 한 번에 나왔으니까 이거는 팽도리로 가겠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다른 포켓몬이었다면 어땠을지. 만약에 부케인이었다면, 아니 니드런부터. 니드런 암컷이었다면 테오키스 복권이에요. 파이어 복권이에요. 비조 별로네. 자, 만약에 부케인이었다면, 아, 별로야, 별로야. 썬더볼트 복권이야.
두코! 개별로네 얼음 레벨! 나이스! 팽다리! 제발! 좋아라! 제발! 근데 스타팅이 다 별로일 수도 있어. 아, 제발, 제발 좋아라, 제발. 자, 박사의 편지 또 얻어놓고 내려갑니다. 보여주나? 아, 근데 이거 1차에 티어블 포켓몬들이 많이 나왔는데 원래 티어블 포켓몬 원래 한 마리 나오는 것도 힘든데. 영치코? 절대 못 이겨. 절대 못 이겨. 물소리검 측, 쓱, 쓱. <laughs> 진흙폭탄. 아! 야! 명중 떨어졌다. 제발 빗나가라. 네, 사망. 자, 내려갑니다. 원래 라이벌한테는 지는 게 국룰이에요. 네. 영치코도 종족값이 오른 포켓몬이기 때문에 스타팅 포켓몬 다 올랐으니까. 그러니까 스타팅 포켓몬이 준전설이라고 보면 돼요, 여러분들. 뭐 라이코 이런 애들 있지, 토니로스. 스타팅 포켓몬은 준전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크왕. 뿔카르도 참. 자, 들어가고, 자, 위로 올라가서
형 올인했다 꼭 깨줘.
오케이! 꼭 깨드릴게요. 자, 팬들이 지니고 있는 아이템 용암전병 까비. 자, 위로 올라가서 일단은 복권부터 긁겠습니다. 롤 시작하기 전에. 미끄네? 아, 얘는 그거다. 그 이벤트 포켓몬. 아, 얘 좋은데.
이응.
냥냥. 미끄넬도 티어표에 있지 않나? 미끄넬 있네. 452, 68 있네요. 티어표를 보고 싶으시면 팬카페에 가입하시면 그 공지사항이 나와 있어요. 레벨 6. 어잉. 팽다리. 마스비. 포니타? 포니타 포켓몬 레벨 5짜리 미라. 상대 기술을 받으면 상대를 미라로 만든다. 저기 물수리검, 흑안개, 진해폭탄. 자, 한번 확인해봅시다. 포니타. 아, 포니타 진화가 아니죠? 예. 얘가 이제 최종이니까 미진화체 챌린지니까. 아, 포니타 기본 종족값이 낮으니까 별로야. 아, 100만 높지. 81, 27, 68, 67, 56. 아, 100만 높지. 까비. 까비, 까비. 일단 위로 올라가서 포켓몬 잡는 법 배워놓고 몬스터볼 산다, 몬스터 얻은 다음에 상치약 사놓고 레벨 8까지 올리자. 자, 여기 2번 드로에 나오는 맨 첫 번째 포켓몬 수컷 나와야 돼. 뇽. 바르베 잡았다. 바르베. 우와, 포켓몬이 벌써으로 몬스터볼. 자, 얻어놓고 남 좀 열심히 해. 밑으로. 자, 수미말. 자, 왼쪽으로 가서 여기 몬스터볼 살 수 있거든요. 몬스터볼 10개 일단 더 사놔요. 포켓몬을 더 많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상치약을 나머지 3개 사면 돼. 그럼 4개니까 충분함. 오케이, 이 정도면 충분. 자, 아니면 이제 2번 들에 나오는 맨 첫 번째 포켓몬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수컷 나오면 5,000원 도전! 맨 첫 번째 수컷! 나이스!
자, 몬스터볼 하나 둘 셋 0. 포켓몬 잡으면 경험치도 올라가고 레벨 6. 그 다음에 복권입니다. 자, 투구포스 포켓몬 맨 위로 레벨 4.
오.
5,000원 감사합니다. 자, 코사노. 자, 레벨 3짜리 복권이니까 일단은 긁을 수 있죠? 폰에서도 같이 긁어주죠. 자, 전간석화 미라, 그 다음에 사운다 진흙폭탄 쓱 마무리, 다음에 경험치 레벨 7. 오케이. 복권 이렇게 긁어야 돼. 한 번 더 복권! 한 번 더! 한 번 더 복권! 쓱. 어? 존망한 것 같은데? 뽀뽀라. 어? 21, 51, 35. 어? 레벨 8 룰을 쓰자. 레벨 8 룰을 포네타한테 쓸게요. 어쩔 수가 없다. 자, 포켓몬 레벨 3. 왜냐면 일단은 위에 있는 꼬마애라도 이겨야 포켓몬을 두 마리 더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못 이기면 말짱 꽝이거든요. 레벨 7짜리기 때문에 일격기 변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레벨 8까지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원래는 그냥 진행하다가 위에 숲에서 나온 포켓몬 잡아서 레벨 8까지 올리는 게 맞는데, 근데 그 위에 있는 포켓몬 잡기 전에 빡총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레벨 한 다음에 갈게요. 쪼기, 고속이동, 그다음에 사운다, 요가포즈, 진흙폭탄 맞지 않았다. 개반드. 진흙폭탄, 그다음 물수리검 마무리, 그다음 경험치. 오케이. 선입금도 받냐고? 미션? 미션 선입금? 미션 선입금은 좀. 자, 경험치 레벨 8. 자, 다음 내려가서 7한번 한 다음에, 자, 이제 위로 올라가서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7 한번 한 다음에 그 다음 위로 쓱. 자, 2번으로 아방세드로. 자, 위로 올라가서 싸워봅시다. 상치약 있고. 자, 한 마리 장 반바지 꼬마 피전투 레벨 7 싸운다. 쪼기가 제일 세지? 30. 쪼기가 제일 아닌가?
오늘 안에 일관전 깨면 3만원 써니.
아이고 감사. 아이고 이거는 선입금 가능이지. 아, 감사합니다. 왜냐면 깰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 아세요? 이번 try는 못 깨요. 근데 <laughs> 잠깐만, 물쓰리. 아, 네, 참기? 하! 하! 참기? 때리면 안 돼. 흑안개. 때리면 안 돼. 그 다음 이번에 참기 풀리거든요? 그러니까 쪼기. 풀렸다. 오케이. 그 다음에 쪼기. 오케이. 그 다음에 와, 기술 랜덤인데 기가 임팩트가 있다고? 진짜 개억까다. 맞잖았다! 제발! 제발! 아! 이요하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에투사입니다. 자, 오늘의 버전 포켓몬스터 XY버전, 자, 3try 미진화체 챌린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쿠아단 마그마단 몇 대 몇인지 볼까요? 아쿠아단 15%, 마그마단 85%. 자, 이번에 여자로. 자, 이름은 애순 2003으로 갑니다. 애순 003. 그게 네 이름이군. 자, 이제부터 너만의 얘기가 시작된다. 자, 포켓몬스터 세계로 let's go. 냥 찻. 아, XY 첫 번째 라이벌 싸우기 힘들어. 오로알사는 몬스터 얻기 전에 라이벌 싸우는데, 그래서 3아웃 제도가 있는데, 아, 여기는 근데 이게 없으니까. 자, 내려가서 자, 꼬마애들 만나고요. 자, 그러면 나는 칼름이야. 얘네들 10살인가? 포켓몬 세계관에서? 10살이면 내 나이 3배 차이네? <laughs> 조졌다. 10살에 3배라니! 이런. 나이테가 3배를 더 돌았다니. 자, 애순이로 갑니다. 자, 그러면 포켓몬! 자, 이번에도 잘 골라주세요. 피추, 민용, 꾸꾸리 3마리 중에 한 마리 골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2표 받는 거. 민용 1표, 피추?
피추.
피추 2표. <laughs> 피추로 갑니다. 1,000원, 1,000원을 그냥 2표. 자, 닉네임 안 짓고, 남 포켓몬 도감. 아니, 근데 후원을 쏘시는 거는 고르고 싶은데 포인트가 아까워서 돈으로 쏘는 건가요? 아, 진짜 모름. <laughs> 진짜, 진짜 모름. 그러니까 뭔가 나도 고르고 싶은데 그 포인트보다 <laughs> 포인트가 더 아까워서 그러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자, 할기 김밥말이 진짜였네. 자, 내려갑니다. 밑으로 쓱. 자, 아니면 자, 기다려 순이. 자, 만약에 다른 애였다면 어땠을까? 자, 만약에 다른 애였다면, 민용이었다면, 민용이랑 한 마리 누구냐? 자, 만약에 민용이었다면.
야, 그럼 진작 말하지. 나도 했잖아.
<laughs> 자, 터검니. 야, 나옹. 오, 또 나옹. 별로네. 나옹. 당연히 노멀 타입. 자, 그 다음 한 마리 누구였죠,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모르겠다. 자, 사나가 도파리, 물 독타입. 자, 레벨 7짜리 싸운다. 할기. 꾸꾸리였나요? 라이벌 졌어. 꾸꾸리였다면 썬더볼트. 어? 코고미야. 뭐야, 아까랑 똑같은 줄 알았네. 코고미 똑같은 거 아니지? 아까도 코고미 봤던 것 같은데? 나옹 코고미 아까 나옹 썬더볼트 보지 않았냐?
새로운 트라이죠? 3트? 오케이. 전판이랑 비슷하네. 굉장하지, 예순이. 자, 내려갑니다. 쓱. 자, 1번으로. 자, 위로 올라가서. 자, 말 걸며 이웃집 애들이랑 뭐하고 왔니? 러브레터? 그렇게 된 거구나. 자, 그러면 내려가요. 이것도 잊지마. 타운 맵 얻어놓고 다음 밑으로. 자, 뿔카노 마중 나와주고 크왕. 자, 이제 잘 갔다 와버렴. 자, 갑시다. 쓱. 자, 1번으로 일단 레벨업부터 위로 올라가서 풀숲 들어가면 위험하다. 2번으로 찻 눈설왕 레벨 3짜리 이길 수 있을라나? 할기. 아, 싸운다. 할기. 아, 잠깐만. 김밥 이길 수 있을라나? 할기 흑안개 싸운다. 남 할기 흑안개. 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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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바보라 이겼다. 오, 바보라 이겼다. 자, 다음 마무리 다음에 경험치. 오케이, 한 마리 더 잡으면 레벨업. 나이스. 피추 레벨업 하기 힘든데 한 마리 잡았어. 자, 다음 왼쪽으로 올라가서 다시 한 마리 더. 자, 포켓몬. 오, 근육몬 레벨 3짜리 김밥마리. 이따가 근육몬 나쁘지 않지 않나요? 얘 존조값 400 초반대인가? 막치기. 다음에 싸운다 할기 껍질 교게 맞춰놨다. 싸운다 얼음뭉치 할기 남. 아, 마무리. 와, 질 뻔했네. 레벨 6. 아잉, 피치의 모습이. 어? 조마리? 끝이야? 조마리? 끝임? 어. 자, 만약에 종족값 330, 340, 350이면 만원 미션. 자, 쪼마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쪼마리 쓱. 괜찮아. 실패! 자, 위로 올라가서 자, 여기서 일단 몬스터볼 얻어놓고요. 예. 자, 파르빗, 화살거빈. 자, 다음 가 싸운다 불꽃스레. 괜찮아. 괜찮아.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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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몬스터볼 하나 둘 셋. 셋. 아, 아까 330, 340, 350 고를 때 더 높게 나오면 좋지, 돈 못 받아도 좋지 이랬는데 더 낮은 게 나와버렸네. 네, 그래서 낮은 거 드렸습니다. 자, 이 복고 노리자. 여기 나오는 맨 첫 번째 2번으로 포켓몬은 아! 자, 몬스터볼 하나 둘 셋 셋. 네, 갑시다. 자, 두두. 자, 포켓몬 도감번호 84번. 오, 분배는 좋은데 특성이랑? 두두 337. 아, 33, 54, 96, 69, 51. 저기 원툴이네. 공격 올라가고 특방 떨어지고.
두두 레벨 8까지 올린 다음에 싸워야 될 것 같은데 또 위에 애한테 또 져서 빡쳐할 것 같은데요. 그쵸, 느낌이. 기사회생 쪼기, 그다음에 싸운다 기사회생 쪼기, 그다음에 싸운다. 아, 이런 젠장. 기사회생 반바지 이기면 포켓몬 두 마리 더 잡을 수 있어요. 그냥 반바지 이기기가 힘든 거임. 지금 반바지 이길지 질지 모르겠어. 잠들어 있다. 싸운다. 제발 제발 쓰라기 눈. 아, 제발 쪼기. 쓰라기 눈 데미지. 오케이, 쪼기 마무리. 그다음에 경험치 맞았어도 안 죽어. HP 1, 2 남아요. 자, 내려가서 칠함 한 다음에 레벨업 합시다. 레벨 8까지 한 4-5마리? 자, 올라가서 2번으로. 혹시 몰라, 만약에 위에 있는 꼬마애가 포켓몬 뭐 풀, 벌레, 뭐 격투 이런 애 꺼내면 충분히 이길만 해요. 근데 자, 다음 쓱 분육몬. 자, 봐봐, 이렇게 만약 격투 같은 애 나온다, 만약 꼬마애가 위험한데? 도망. <clears throat> 네, 위험합니다. <laughs> 쓱. 자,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자, 칠한번 한다. 아니면 캐터피, 단대기 뭐 이런 애들, 버터플 많잖아. 분또돌이, 딱충이 이런 도망칠까요? 네. 자, 다음. 자, 포켓몬 쓱. 밀탱크도 나와 야생에서? 아니, 야생에 밀탱크도 나오는데 두두를 잡았다고? 아, 밀탱크 상위 티어인데 달 노멀에다가 특공 올라갔다, 혼란 받았다. 쪼기. 그다음에 싸운다. 오늘 23시에 1008마리 기념 포켓몬 공식 유튜브에 소개한다는데, 아, 잠깐만요. 아, 그거 네, 볼 거예요. 자, 내려가서, 자, 다음에 오른쪽으로. 자, 칠한번 한 다음에, 자, 다음 왼쪽으로 쓱. 자, 위로 올라갑니다. 오늘 방송 좀 길게 할 건데 괜찮으시죠? 자, 바라철로, 그 다음에 두두, 레벨 3 눈 퍼뜨리기, 다음 싸운다, 쪼기, 그 다음에 내던지기 싸운다, 다음 쪼기, 다음 마무리, 다음에 경험치 레벨 6. 노방종은 다운로드 수가 156회가 찍혀야 노방종 시작임. 자, 바라철로, 두두, 다음 싸운다, 쪼기, 다음 다시 한 번 더 싸운다, 다음 쪼기. 이따가 11시에 해요, 그거. 오늘 다운로드 156회 가능 아니냐고요? 안 될 수도 있지. 싸운다, 쪼기, 마무리, 다음에 경험치 레벨 7. 자, 다음 쓱. 한카리아스! 오, 레벨 2짜리. 경험치 많이 줘, 얘도. 자, 레벨 8 한두 마리만 잡으면 될 듯. 컷, 다음 경험치. 한두 마리 잡으면 될 듯. 한 마리만 잡으면 레벨업. 마그카르고, 얘는 도망치자. 잡을 수가 없어. 바위라. 자, 다음.
썬더? 얘도 못 잡아. 아니 이렇게나 좋은 복권들이 나오는데. 한카리아스. 자, 다음 사운다 쪼기. 한카리아스 어차피 복권이니까 미러 타입 남 사운다 마무리. 남 경험치 레벨 8. 자, 내려갑니다 밑으로. 자, 수미말 쓱. 자, 올라가 칠함 한 다음에 싸워보겠습니다. 아쿠아단 기도하셈. 캐터피 단대기 이런 거 나오길 기도해. 알겠지? 기도해. 두두 두두 도망. 자, 올라가서 싸웁니다. 트레이너와 트레이너의 눈이 마주치면 승부의 시작이지. 한 마리 장 왕구리. 아, 졌다. 상착도 안 샀네? 좀 아니랬다. 쏘리. 아, 상착 안 샀네. 저기. 이겼다. 문포스? 그 다음에 쪼기?
그래도 수컷.
자, 쪼마리. 그리고 스컷. 아, 스컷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가방, 그 다음에 상착 한번, 상착 한번 써주고 안전하게. 오케이. 문포스. 아니, 이겼잖아요. 이겼어요. 여러분들. 이겼어요. 급소만 안 맞으면 이겨요. 아, 나이스 이겼다. 쪼기. 나이스 이겼잖아요. 그래도 이기면 됐죠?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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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